한심한 보수들의 종말은 바로 당신의 눈앞에 다가왔다. 좌파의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종북 좌파들 내부에서조차도 이렇게 쉽게 자유대한민국을 장악하고 무너뜨릴 수 있을 줄은 정말로 몰랐기 때문에 자기들 스스로도 어안이 벙벙할 지경이라고 한다. 그리고 좌빨들은 정권을 잡은 지 1년도 안 돼서 경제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가 이렇게 쉽게 빨리 붕괴될 줄도 전혀 예상치 못했기에 종북 좌빨 자기들이 함께 살아왔던 자유대한민국이 이토록 급속도로 빠르게 붕괴되는 것을 보고는 저들도 매우 아쉬움을 토로했다고 한다. 더욱 놀라운 것은 젊은 세대들이 너무 악해져 있고 욕심만 많고 TV나 인터넷을 통해 좋은 것만 향유하려고 하고 고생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좌파 정부가 국고를 털어 돈을 조금만 준다고 하면 이들은 그것이 무슨 돈인 줄도 모르고 모두 환호를 하는 그야말로 공산주의에 딱 맞는 사고를 가졌기 때문에 좌빨들은 더욱 쉽게 자유대한민국을 장악할 수가 있었다고 한다. 심지어 40에서 80대 이르기까지도 모두가 TV를 통해 좋은 것만 먹고 입고 쓰고 다니는 것만 좋아하는 젊은 세대들을 따라하는 유사한 동종의 인간들로 변해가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좌파들은 한국의 기레기 TV 방송들을 장악하여 계속해서 맛집 여행, 잡담, 연예, 스포츠, 홈쇼핑 등을 편성하여 내보내 대다수 시청자들을 그저 먹고 입고 쓰고 놀고 즐기는 데에만 관심을 갖도록 유인하는 방송 콘텐츠 개발에 심혈을 기울인다고 한다. 그래서 좌빨들은 모든 국민들을 말 잘 듣는 개돼지, 백성들의 정신적 DNA로 개종해 나가는 방송 콘텐츠를 연구개발해 나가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자동적으로 남한 인민들이 공산사회주의에 적합하도록 변해질 수 있더라고 자기들끼리 자평했다고 한다. 결국 이들이 방송장악을 통하여 이룩한 좌파식 방송 콘텐츠 프로그램이 종북 좌빨들에게는 가장 좋은 개돼지식 DNA 심기, 세뇌 전략이 지금 이 시간에도 진행되어 가고 있으며 지금도 대다수 국민들은 종북 작가들이 개발한 정신개조 교육 문화 방송 콘텐츠 프로그램에 유혹되어 개돼지로 개종시키는 좌파들의 정신 개조기가 된 TV 앞에서 문비어천가를 노래하는 백성들로 변해가고 있는 것이다.
이제 세련된 종북 좌빨들은 방송 콘텐츠 개발까지 연구 개발하며 전국민을 사회주의 인민공화국 정책에 적응하도록 정신개조 작업까지 치밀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이 무서운 현실 앞에 보수 우파들의 질이 멸렬한 진흙탕 밥그릇 싸움으로 절호의 기회인 드루킹 게이트도 실종되고 오늘 저들의 거짓 허위 4.27 평화협정 체결을 축하하는 TV들의 깜짝 광란수의 모든 보수들의 열기도 실종 순간에 놓이게 되었다. 그래서 자유대한을 지키려는 우익들은 공영을 자칭하는 TV와 신문과 방송은 보지도 듣지도 믿지도 말아야 한다. 보수들이여, 오늘날 그대들이 분탕주의에 빠져 허우적대는 그 추하고 남루한 모습들을 한번 바라보라. 과연 그대들의 그 추한 모습으로 이같이 치밀하고 세련된 종북좌빨들을 이길 수 있는가? 아직도 보수가 분열되어 갈기를 모르고 이전 투구 중에 있으니 참으로 통탄할 일이다. 보수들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를 스스로 깨닫기를 간절히 바란다. 2018년 4월 27일 D.K.R.L in USA.